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명절 쉬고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 황구가 뭐 산행이라기보다는 답사를 한번 갔다 왔는데, 송이 나는 자리가 뭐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번 가보니까 송이는 개똥도 없고 사람들 발자국밖에 없어서 오전에 잠깐 갔다 왔다가 점심시간 지나서 오후에 다시 산행을 갑니다. 자, 지금 기온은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십칠 킬로미터입니다. 바람은 제법 많이 부네요. 그리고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십팔 분이고요. 일몰은 십팔 시 이십팔 분입니다. 지금 제비들이 점점 하늘 높이 날거든요. 제비들도 이제 한 다음 달 중순쯤 되면 강남으로, 자기 고향 베트남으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 세월이 진짜 빨리 갑니다. 버섯 보러 한 번 더, 한 두세 번 더 가볼지 아니면 버섯 시즌을 일찍 마감해 볼지, 그건 일단은 상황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일단 몇 군데도 더 둘러봐야 되는데 지금 뭐 다 줄치고 못 들어가게 해서 막 그러니까 황구도 이 들어가는 것이 좀 원래 더 마음 먹고 간다면 갈 수 있습니다. 황구가 마음 먹고 못 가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뭐 다 가겠죠. 황구가 마음만 먹으면 어디든 어느 곳이든 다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싸우기 싫어서 안 갈 뿐입니다. 자, 버섯은 일단 두고 보고 오늘 절벽으로 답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황구가 저 아래 계곡에서 출발해서 계곡을 물 없는 곳으로 겨우겨우 건너왔습니다. 자, 이제 산으로 진입했으니까 이 돌밭지대 올라가면 저 암벽이 나타날 겁니다. 아마 큰 절벽은 아니라도 작은 절벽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황구가 몇 년 전에 겨울에 한번 와봤거든요. 왔다가 도라지 자원은 없어도 이 절벽이 꽤 괜찮길래 다음에 한번 와야지 싶었는데 이 몇 년 만에 다시 옵니다. 오늘 갈 산은 이 계곡이 흐르는 하천이 흐르는 쪽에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 오늘 하루에 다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답사 겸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올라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그리고 소나무 군락도 있으니까 송이도 있는지 겸사겸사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이제 산 쪽으로 본격적으로 올라오니까 작은 암벽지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요 아래 절벽이 있는데 야, 여기가 계곡 쪽의 첫 번째 절벽이거든요. 꽤 괜찮아 보이는데 제가 살펴보려면 로프 타고 저 위에서 내려가면서 봐야 되는데, 지금 저쪽으로 살펴보고 갈지 아니면 논스톱으로 바로 위로 올라갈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살펴보고 싶은 느낌은 있는데, 야, 저거부터 살피고 가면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위로 올라가 보고 생각하겠습니다. 저거는 그냥은 못 살펴보고 저기 저 위에서 로프 세팅해 가지고 로프 타야 볼 수 있거든요. 일단은 뭐 올라가면서 생각해 볼게요. 도라지 꽃 같은 게 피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것은 아니거든요. 자, 이제 절벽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요 아래 도라지 삭대 이파리 두 개짜리 삭대 두 개가 있고, 그 밑에 또 삭대 하나 있고, 이게 한 뿌리인지 두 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삭대가 있긴 있는데 자원이 있기는 있습니다. 과연 초대물이 있나 없나 그것이 관건이겠죠. 일단은 이게 한 뿌리 같으면 삭대가 세 개인데 일단 한번 살 훑어볼게요. 요 아래 도라지는 살짝 훑어보니까 역시 삭대 세 개가 한 뿌리가 아니고 삭대 한 개짜리 하나, 두 개짜리 하나 나눠입니다. 그래서 요 다시 묻어놓고, 황구가 이 왼손 팔목 쪽이 자꾸 가려워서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자꾸 건질건질해서 보니까 이게 작은 반점 같은 게 나는데, 이게 벌레한테 물려서 그런지 아니면 나무를 건드려서 그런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이렇게 나타나네요. 좀 발진하는 것은 아닌데 그래서 손목을 좀 걷었습니다. 자, 도라지가 자원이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진짜 초대물 있는지 그걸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정상 쪽 절벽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소나기 같은 게 비가 왔기 때문에 굉장히 미끄럽거든요. 조심해서 올라갈 길하고 방향하고 찾고 있습니다. 요 구절초가 이쁘게 피었네요. 야, 도라지 같은 것도 한 방 있어줄 만한데 경사는 진데 활엽수가 많으니까 생각보다 이 방향 자체가 습합니다. 요 아래는 능이 같은 거 날만한 그런 장소입니다. 물론 아직 산이 낮으니까 능이는 없는데 하여튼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이거 올라가 봐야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 알 것 같네요. 조심해서 계속 갑니다. 자, 위로 올라오니까 이 산은 위로 올라오니까 나무가 <laughs> 큰 나무가 더 많습니다. 좀 시야가 트여야 되는데 안 트이거든요. 올라오면서 작은 절벽들 몇 군데 살펴보니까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 이 도라지가 문제가 아니라 저 건너편 능선 쪽에 저런 데는 꼭 능이가 날 것 같은 그런 능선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가서 형당 치고 내려올 때는 저 건너편으로 건너, 건너가서 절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쪽이 동쪽하고 북동쪽을 마주보는 그런 절벽이고 그런 능선이기 때문에 산은 얼마 안 높지만은 능이도 날 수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바위 절벽은 저 뒤편에 있거든요. 대충 한번 살펴보고 건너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상 치고 건너편 능선을 넘어와도 별거 없습니다. 소나무하고 이렇게 우거 섞여 있는 호남림인데 송이도 날 수 있고 능이도 날 수 있는 자리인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무작정 이 능선 타고 가버리면 안되고, 황구가 개울을 건너왔기 때문에 지금 개울물이 많이 불어 있어 가지고 출발 장소 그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능선 타고 너무 많이 가버리면 안됩니다. 요거 조금만 넘어가서 그 밑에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야 황구가 출발할 수, 그, 그 개울을 건널 수 있는 곳이 장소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너무 많이 가버리면 저 밑에서 다시 치고 올라와야 되니까 대충 살펴보고 갈게요. 그리고 도라지는 아까 처음 올라올 때 그 절벽 있잖아요. 그 막 낙석막 있는데 그거가 로프를 타볼 걸 그랬습니다. 아유, 황구는 위쪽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올라왔는데 와보니까 위쪽은 생각보다 습하고 그 아래쪽이 좋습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자, 황구가 아까 전에도부터 얘기했지만 이 능선 따라 능이가 날만하다 했잖아요. <laughs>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이야, 천년의 향 능이가 있습니다. 이야, 이 밤나무하고 활엽수하고 막 섞여 있는 숲인데 능이가 있다면 황구가 또 한번 찾아볼게요. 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자, 능이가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는 없던데 이 밑에 내려오니까 있네요. 자, 이것이 천년의 향 능이입니다. 자, 능이가 날 것 같으면 아까 저 위로 황구가 쳤잖아요. 저 위에 능선에서 날만한데 그쪽엔 전혀 없었거든요. 지금 낮게만 한두 개 나 있는 것 같습니다. 황구가 지금 배낭을 여기 벗어놓고 이 반경 좌우 오십 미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수색했는데 더 이상 보이진 않네요. 자, 이거 한 개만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년에도 또 새로운 자리가 하나 생겼으니까 내년에 와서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오랜만에 며칠 만에 갔다 왔습니다. 그렇다고 뭐 황구가 며칠 쉬긴 쉬어도 명절 쉰다고 고향 갔다 오고 막 운전하고 이러니까 아직 피로가 좀 쌓여 있습니다.
자, 오늘 도라지를 의뢰하신 분들이 몇 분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맞춰야 되고 이래가지고 그 절벽에 도라지 보러 한번 새로운 곳을 한번 갔는데, 좀 기대한 자리인데 한 한국 한 이 년 전에 절벽에 갔다가 도라지는 못 봐도 절벽이 꽤 괜찮길래 오늘 이제 본 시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버섯 철하고 겹쳐 있어가지고 한번 더 가보자 싶어서 갔습니다. 가니까 도라지는 뭐 <laughs> 어린 것들은 있고 자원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위쪽에는 없고 그 아래쪽에 첫 번째 로프 탈, 탈, 탈까막 하다가 놔둔 자리 있거든요. 그쪽이 아마 도라지 자원이 있으면 있지 않겠나 싶은데 그 자리는 황구가 패스해버린 바람에 못 봤고, 그리고 뭐 정상으로 올라가니까 별로 뭐 절벽이 썩 좋진 않았습니다. 그냥 버섯, 버섯 나기는 좋은 자리고 도라지 나기는 그렇게 안 좋은 자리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황구가 오늘 영상에서 뜻하지 않게 내려오다가 능이버섯을 하나가 저게 한 삼백 그램, 한 삼백, 한 사백 그램까지는 안 되는데 한 삼백, 한 오륙십 그램 되겠더라고요. 꽤 커, 꽤 크고 묵직한 버섯을 하나 봤는데, 분명히 황구가 저 상청부 능선에는, 능선에는 능이가 날만한 자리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능이가 날 겁니다. 아마 나는 건데 정확한 것은 능이가 원래 별로 안 나가지고 저게 하나만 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들이 먼저 다 초고하고 남았는 게 늦게 올라온 것이 하나일 수도 있고, 그 둘 중에 한 개인데, 황구가 산 사람들이 낙엽을 밟고 다니면 단, 단, 밟고 다니는 흔적이 있거든요. 그런 흔적이 좀 있는 거 보니까 버섯 시즌에 사람이 오기는 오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황구가 내년에 와서 또 새로운 능이 자리가 하나 또 발견됐으니까 황구도 내년에 좀 일찍 가서 능이가 좀 나는지 한번 답사도 해보고 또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은 별로 안 넘는데 이 계곡을 건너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너틀지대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쪽이 산행하기가 좀 빡센 그런 것이, 그런 곳입니다. 자, 그리고 황구가 아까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올라가다가 이게 뭐 붉은 반점 같은 게 도둑 나는데 지금은 많이 삭고 조금 흔적만 남아 있는데 황구가 어제, 어제 와서 약은 안 발랐거든. 안 발랐는데 이게 어떤 곤충들한테 쏘여서 그런지 아니면 그 뭡니까 나뭇잎 같은데 이런 데 스쳐서 그런지 아니면 그 풀잎이나 나뭇잎에 스쳐서 그런지 그걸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황구가 긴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나뭇잎에 스치지는 않지 싶은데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황구가 이 바-, 붉은 반점 같은 것들이 좀 생겼다가 이 아까는 많이 처, 처음에는 많이 생겼다가 나중에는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그 이게 곤충들이나 동물들, 그 곤충들이죠. 곤충들한테 쏘여서 이렇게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식물의 잎이나 가시 같은 걸 건드려 가지고 이럴 수도 있고, 그 원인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황구가 한 번씩 산행하다 보면 절벽 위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 화학물질 같은 걸 분비해 가지고 아주 역한 냄새 같은 게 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동물 때문에 곤충, 동물들이 내는 동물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식물을 건드려서 그런지 그건 정확하게 모릅니다. 하여튼 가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사람 따라 또 이렇게 알레르기 반응 보이는 게 틀리니까 뭐 온나무를 만지다든가 아니면 다른 독성 물질 있는 나무를 건드린다든가 아니면 버섯 같은 것도 능이버섯 같은 것도 맨손으로 만졌다가 이 피부에 만지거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발진 날 수도 있고 따끔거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 보이는 것이 다 틀립니다. 그것이 조금 이렇게 부었다가 좀 가라앉으면 되는데 또 심해질 수도 있으면 심해지면 병원 가서 주사 맞거나 약을 발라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황구도 어제 이렇게 발진 생기는 것을 옷을 덮고 있으니까 더우니까 이게 심해졌다가 옷을 걷으니까 시원해지고 이 찬물에 씻으니까 계곡, 계곡 내려와서 계곡물에 씻으니까 이게 발진되는 것이 좀 사그라들더라고요. 그런, 그런 것도 있으니까 산행에서 그런 응급이나 상비약이 없으면 그렇게 이렇게 좀 시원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더덕 같은 걸 캐가지고 이렇게 좀 문질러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곡물에 시원한 물에 씻으셔도 이렇게 좀 증상이 완화되니까 산행하실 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벌도 아주 독하지만은 모기도 상당히 독합니다. 모기도 물리면 굉장히 많이 부풀어오거든요. 모기도 지금 끝물이기 때문에 엄청 독합니다. 황구도 계곡에서 씻다가 등이 건지러서 보니까 엄청 <laughs> 부어놓더라고요. 하여튼 이 모기 새끼들도 엄청나게 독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을 산행할 시즌에 지금 뭐 뱀이나 아까 올라갈 때 영상은 안 찍었지만 사진밖에 못 찍었는데 지네 같은 것도 많고 이러니까 항상 독, 독이나 그런 알레르기성이 있는 식물이나 아니면 동물들 그리고 뭐 곤충들 이런 것도 항상 조심하시는 게 좋, 좋습니다. 또 황구는 또 내일하고 모레 토일 이틀 정도 산행이 예정되어 있는데 절벽으로 한번 갔다가 버섯 시즌 버섯 보러 한번 갔다가 이렇게 한 번 한 번 가려고 생각하니까 또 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황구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